네, 안녕하세요. 정진쌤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지금 스타일링을 하나도 안 하고 나왔는데요. 일찍 나와가지고 어, 제가 스타일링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까 해요. 어, 약간 젖은 듯한 느낌의 에즈펌 스타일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평범하게 좀 많이 봤던 스타일과는 좀 다르게 어, 가르마를 조금 많이 나눠가지고 스타일링을 해볼까 해요. 가르마를 나누고 젖은 듯한 느낌을 좀 연출해 볼 건데 한번 잘 보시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에즈펌 스타일에서도 굉장히 좀 다양한 스타일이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좁은 이마가 좁게 나눠지는 에즈펌 스타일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요즘에 뭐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방송에서 나오시는 분들 보면 어, 가르마가 조금 많이 나눠져 있으면서 약간 젖은 듯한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드라이기로 볼륨감을 좀 살려줘야 돼요. 뿌리 쪽 볼륨감을 좀 살려준 다음에 가르마를 나눠줘서 이제 스타일링 제품을 바를 건데요. 자, 처음에는 뿌리 쪽을 살려줘야 되는데, 뿌리 쪽 살리는 방법은 내 손가락, 내 갈퀴로 손가락으로 그대로 찝어주세요. 한, 한 일, 이 센티미터 지점에서 찝어주시고 볼륨감을 살려줄 정도만 찝어주시면 돼요. 내가 볼륨감을 만약에 이, 삼 센티미터 살려줄 거다 그러면 이, 삼 센티미터 뒤에서 잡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삼 센티미터 뒤에서 그대로 위로, 그대로 위로 잡아주시고 중간에 열을 주십니다. 중간에 열 그대로 뜸 들이시고 일, 이, 삼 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볼륨감이 살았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볼륨감 위치에서 잡아주고 그대로 위로 열 주시고 일, 이, 삼 이렇게 볼륨감이 살았죠. 자, 컬감을 조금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도 컬감이 조금 없는데 컬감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제가 손으로 하는 가르마 스타일링 영상을 찍었었는데 똑같이 마찬가지로 그대로 내가 갈 방향을 잡아준 다음에 이쪽, 이쪽 중간 부분에 열을 주십니다. 일, 이, 삼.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이쪽도 일, 이, 삼. 자, 이렇게 이제 방향이 좀 잡아졌어요. 그렇죠. 뭐 컬감이 뚜렷하게 펌을 한 것처럼 잡혀지진 않았지만 방향성이 주어졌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이제 젖은 듯한 느낌의 제품을 바를 건데요. 저는 오늘 좀 가볍게 젖은 듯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 컬 에센스라는 걸 좀 발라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냅두면 뿌리 쪽 살린 부분이 볼륨감이 처지기 때문에 뿌리 쪽에 미리 이제 컬 에센스나 왁스를 바르기 전에 뿌리 쪽에 스프레이를 하나, 둘, 뿌리 쪽에 스프레이를 좀 뿌려 놓을게요. 그러면 이제 뿌리는 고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 보여지는 쪽만 젖은 듯한 느낌을 내면서 엣지펌 스타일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품 바를 거는 컬크림을 바를 건데요. 컬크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뭉쳐지지도 않고 젖은 듯한 느낌을 좀 연출하기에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컬크림을 손바닥에 한 오백 원 정도의 크기로 짜주시면 되고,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펼쳐주신 다음에 너무 뭉쳐지지 않게 발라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골고루 펴주시고 내가 연출할 부분 위치에 갖다 대시고 구겨주세요. 자, 좀 젖은 듯한 느낌을 많이 연출하고 싶다면 아무래도 제품의 용량을 조금 더 많이 발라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연출할 엣지펌 스타일은 이마가 조금 많이 보이는 엣지펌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 가르마 위치는 선정할 때 제각기 다르겠지만 어, 보통은 육 대 사나 아니면 칠 대 삼이 가장 좀 이쁜 스타일링을 좀 낼 수 있는 위치고요. 너무 얼굴이 긴 형이다, 그리고 너무 이마가 넓다, 양 옆에 사이드 쪽이 이마가 넓다 하시면 가르마를 한 중간에서 한 칠 대 삼이나 육 대 사로 정하시는 게 그 이마를 좀 좁게 보일 수도 있고 긴 얼굴형을 조금 어, 전체적인 모량이 중간으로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둥글어 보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가르마 위치일 것 같아요. 자, 얼추 이제 스타일링이 끝났고요. 보시면 젖은 듯한 느낌이 연출이 되죠. 근데 많이 연출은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젖은 느낌으로 연출했는데, 일반 엣지펌이랑은 좀 다른 점은 이마가 조금 보인다라는, 그리고 무겁지 않고 가벼워 보인다라는 그런 장점의 엣지펌 스타일인데, 요즘에는 많이 무거운 스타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가벼운 느낌으로 좀 연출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조금 이마가 보이는 스타일로 연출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스타일링 끝나면 다시 뿌리 쪽하고 그리고 위쪽 부분에 스프레이를 한 번 더 뿌려주세요. 한 번 더 뿌려주시면 됩니다. wet한 엣지펌 스타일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 어, 엣지펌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펌기가 없어도 좀 자연스럽게 가르마를 나눌 수 있는 굉장히 장점인 어, 스타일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지금 드라이기와 그리고 제품 그리고 스프레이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되게 간단하죠. 되게 어, 많이 손이 안 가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침에 좀 후다닥 하고 빨리 나가기 좋은 스타일링이면서 어, 꾸민 듯한 느낌이 드는 스타일링인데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 어, 집에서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